여러분, 리플 내일 올라요. 내일부터 쫙쫙 올라갑니다. 계속 갑니다. 이렇게 살짝 틀어야 된다. 여기 리플 765원 지금부터 매수 들어가기 메리트가 있다. 오케이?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영상 중간중간 또 끝나는 부분들 어떤 코인이 오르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을 꼭 합니다. 제가 이게 바로 어제 영상에서도 썬을 언급했거든요. 42원인 거. 42원. 잘 안 나와? 에? 42원. 정확하게 정확하게 42원을 찍었어. 이 가격이 이게 돌아옵니까? 여러분들한테 이때 뭐라 그랬어? 내가 빗썸 쓰라 했어 안 했어? 올라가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담겨 있어요. 여러분들 빗썸을 저는 조금 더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. 업비트가 트레이딩 view를 보기에는 좀 더 편하고 단축키를 사용하기에 편한 것도 맞아요. 사용자 수도 많습니다. 그런데 빗썸은 종목이 더 많아요. 그래서 저는 빗썸 웬만해서는 요거를 보고선 단타를 치기에 좋다. 그쵸. 빗썸 보고 썬 단타를 치기에 좋다. 좋다 안 좋다. 이 눌림목을 정확하게 타겟하는 도사경제. 여러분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무조건 눌러 놓으세요. 무조건. 그리고 지금 마스크도 살짝 벗어서 보니까 딱 이게 와꾸가 그 아이돌 체질이야. 피부 색도 정확하게 양봉의 색깔을 띠고 있어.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중요한 정보들, 올라가는 코인들 유튜브 안에서 언급을 해드리고 이렇게 열심히 찍는데 다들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이거 한 번씩만 눌러 놓으시고요. 좋은 기운을 좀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 안 누르는 사람들 수익 없어요. 계좌가 부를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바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자면은 리플의 항소가 가능해진 그 기간이 이제 대략적으로 한 37일 정도 남았단 말이죠. 이 기간 동안 항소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리플의 최종 승리를 파는 끝이 나게 돼요. 기다렸던 바로 그 IPO도 있고 ETF도 있고, 그 IPO 덕분에 뭐가 됩니까? 나스닥 상장 있죠. 그리고 기다리고 있었던 EDX 마켓 상장도 있죠. 이 모든 것들을 이뤄낼 수가 있고, 한 개만 터져도 대형 호재인데 겹호재 겹경사가 그냥 계속 터지게 될 거라서 그 호재의 지속성으로 인해 양봉은 주봉상 양봉도 아니라 그냥 월봉상 양봉 그 이상으로 나오게 된다. 이 전고점인 4,800원을 돌파를 할 거다. 저는 이렇게 전망을 봅니다. 그리고 저의 이 관점이 실제로도 상당한 적중률을 기록을 하게 됐었고요. 그리고 올라갈 코인을 외친다는 것만으로도 그게 매매는 그것만이 있는 게 아닙니다. 김치 프리미엄 한 번쯤 들어봤을 겁니다. 김치 프리미엄을 노리고선 4조를 챙겨먹은 해외 송금한 그 일당들은 무죄 판결을 받았어요. 이것도 매매의 일종이기 때문에 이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바로 이 말은요, 한국에서만 잠시 프리미엄이 붙게 되는 거예요. 김프가 붙었다 빠졌다가 반복을 하게 되는데 지금 오늘도 뭐 비트, 솔라나, 리플 그리고 오늘 상장한 USD 코인까지 김프는 껴있습니다. 약간의 차익은 발생을 해요. 2%에서 3% 이렇게까지 발생할 때도 있고, 업비트상으로도 여러분들이 보실 때 글로벌 시세와 차이 마이너스 플러스가 여기에 바로 표시가 됩니다. 요거를 컴퓨터로 보시면서 놓치지 말고 요 점은 계속 참고를 하시길 바랄게요. 그래서 이 리플도 사실 용도가 송금이잖아요. 송금을 해서 김프 차익을 노리고서 매도를 한다는 게 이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. 사실 5분만 하더라도 그냥 숫자만 읽을 줄 알더라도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고 그냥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. 단타를 치는 분들한테 다른 사람들은 단타 치다 마이너스 3% 날 때 본인은 보합권에서 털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남들이 2% 3%의 익절이 나온다면은 이 단타꾼들한테 3% 굉장히 큰 거죠. 본인은 4.5% 이상의 익절이 나와요. 근데 이 횟수가 굉장히 많아진다. 그리고 영상 앞서서 말씀드린 빗썸의 썬코인 같은 것도 이 단타가 반복이 되면 이게 이번 달 겁니다. 이것도 출금을 하고선 또 다시 또 매매에 임해야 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올라가는 코인들, 그 많은 코인들 중에서 가려내겠다 이거 말고요. 저 김프도 이게 앞으로 몇 달간 더 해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능력의 제한을 받지 말고 이 공간 안에서 다 같이 꾸고 있는 그 꿈들 이번엔 꼭 이루시길 바랄게요. 수익률이 이 정도일 줄 몰랐습니다라고 구독을 누르신 분들이 맞다면 제가 다 보답을 하고 있었어요. 이번 주말간에도 저는 또 진행을 하려 합니다. 얼마나 기하급수적으로 벌게 되는지, 그리고 그거는 본인이 해내게 된다는 걸 좀 더 자세하게 심오한 내용들, 지금 눈치 빠르시고 손 빠르신 분들 100% 무료입니다. 010-6681-2441 저한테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이렇게만 남겨놓으시고, 리플의 용도가 원래 송금이죠. 그 송금의 용도를 좀 더 극대화할 수 있는 수익률이 뭐가 될지에 관해 여러분들한테 섬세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010-6681-2441 개인 휴대폰 번호입니다. 문자로 저한테 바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바로바로 알아보고 여러분들을 이번 주말간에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기회가 바로 쥐어지게 됐다라는 거를 증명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금일 영상 여기까지고요. 지금부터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한 분씩 답장 치고 있도록 할게요. 앞으로 얼마나 벌게 되는지 두고 봅시다. 네, 금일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